반갑습니다. 파워엔돌핀 건강전도사 김정옥 강사 인사드립니다. 네, 오늘도 최고의 날 되시기 바랍니다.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것은 바로 나 자신입니다. 오늘도 당신의 소중한 날, 행복도 기쁨도 가득한 날 되시고 웃음꽃이 활짝 피는 날 되시기 바랍니다. 단풍이 너무 좋아서 함께합니다. 덕담의 기적 함께 할게요. 오늘은 어제 사용한 말의 결실이고 내일은 오늘 사용한 말의 열매이다. 내가 할 말의 95%가 나에게 영향을 미친다. 말은 뇌 세포를 변화시킨다. 말버릇을 고치면 운명도 변한다. 호수에 돌을 던지면 파문이 일듯 말의 파장이 운명을 결정짓는다. 아침에 첫마디는 중요하다. 밝고 신나는 말로 하루를 열어라. 와, 잘 잤다. 오늘도 행복한 날이다. 오늘 또 좋은 일이 있을 거야. 우하! 우하! 이렇게 잠시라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말에는 각인 효과가 있다. 같은 말 반복하면 그대로 된다.
나는 행복한 사람이야. 나는 운이 좋은 사람이야. 나는 항상 축복을 받은 사람이야. 나는 잘 될 거야. 무엇이든지 잘 될 거야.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해내고야 만다. 나는 잘 될 거야. 나는 내 몸이 점점 건강해질 거야. 나는 점점 더 좋아진다. 이렇게 긍정어를 자주 확언을 해보세요. 각인을 시켜주세요. 같은 말을 반복하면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자나깨나 감사합니다를 반복한 말기암 환자가 한순간에 암세포가 사라져버렸습니다. 하루에 10,000번을 감사한다 생각하고 사십시오. 밝은 음색을 만들어라. 소리, 색깔이 변하면 운세도 변한다. 미소 짓는 표정으로 바꿔라. 항상 웃는 연습을 하시면 미소 짓는 표정으로 바꿔집니다. 정성을 심어 말하라. 정성스러운 말은 소망 성취의 밑바탕이다. 퉁명스러운 말투는 들어온 복도 깨트린다. 발성 연습을 게을리 말라. 항상 그래서 매일같이 박장대소 하는 것도 발성 연습을 하는 거예요. 우와! <laughs> 우와! 이렇게 자주 해보세요. 불평불만만 쏟으면 안 되는 일만 계속 연속된다. 투덜대는 습관은 악성 바이러스입니다. 우리 투덜대는 습관 이제 버려요. 열심히 경청하면 마음의 소리까지 들린다. 상대방 말에 집중하라.
시비에 끼어들지 말고 자기 길로 가라. 두고두고 후회한다. 말에는 격인력이 있다. 없는 말 퍼뜨리면 재앙이 따른다. 부정적인 언어는 불운을 초래한다. 긍정적인 언어로 복을 지어라. 때로는 침묵하라. 침묵은 최상의 언어이다. 눈으로 말하라. 눈은 입보다 더 많은 말을 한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 미안합니다. 한번 따라서 해보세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 미안합니다. 를 상용어로 사용하라. 매일 자주 사용하라. 대화에도 질서가 있다. 끼워들기, 가로채기, 자르기, 앞지르기는 4대 재앙이다. 잘못은 용서를 빌고 용서를 빌면 용서하라. 그래야 사랑과 평화가 깃든다. 용서를 빌어도 용서할지 모르는 사람은 너무너무 건강에 안 좋답니다. 상대방이 용서를 빌 때는 용서해 주는 게 사랑과 평화가 깃듭니다. 그래야 내 몸도 건강해집니다. 좋은 책은 소리를 내서 읽고 또 읽어라. 놀라운 변화가 나타난다. 그래서 이런 좋은 글들을 자주 들으면 정말 정말 놀라운 변화가 나타난다. 목소리를 낮춰라. 조용한 소리가 위력이 있다. 좋은 말은 인생을 바꾼다.
좋은 글 중에서 읽어드렸습니다. 정말 좋지요? 이거 한 10번 정도 들으시면 어마어마하게 힐링이 되고 마음 치유가 됩니다. 행복해집니다. 그러면서 웃음도 한 번씩 연습해 보세요. 아까 복 있는 관상을 하려면 항상 웃는 연습을 하라 그러잖아요. 한번 웃어봐요, 우리. 자, 하하하하하, 입만 하하하하하하하하. 네, 이렇게 웃어도 기분이 너무너무 좋아져요, 여러분. 참 신기하죠? 그런데 입만 이렇게 웃어도 기분이 좋아요. 행복 호르몬이 나오고 엔돌핀이 나오고. 그런데 박수를 치면서 몸을 다 같이 움직이면서 기왕이면 함께 하면 놀라운 기적이 일어납니다. 한 번만 해볼게요. 박수 한번 치면서 허리 좀 반듯하게 기립근 세우고 박수 치면서 10초만. 아! 와, 기분이 너무너무 좋아지죠. 이렇게 하면 몸속에 독소가 사라지고 암세포도 다 사라집니다, 여러분. 세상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이렇게 김정옥 건강웃음TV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고개 숙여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날마다 웃음치료 운동을 한번 함께 해보세요. 좋아요, 구독 누르시면 평생 행복과 건강이 보장됩니다. 정말 제 방송을 보신 모든 분들, 안 보신 분들도 다 이 방송을 보셔서 자기를 행복하게 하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암 같은 거, 심혈관계 질환 다 안 걸리고 행복하게 살기를 간절히 소망을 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일 아침마다 여러분, 저는 기도합니다. 이 김정옥 건강웃음TV가 수많은 사람들이 구독을 하시고 함께 하셔서 정말 행복하게 웃으면서 사시면서 건강하고 인생도 성공하는 그런 삶을 살기를 간절히 소망하면서 기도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우리 웃음 스팟 한번 해보면 좋잖아요. 한번 함께 따라서 해보세요.
지금부터 유쾌, 상쾌, 통쾌, 함께 웃음송을 하겠습니다.
함께 함께 웃음송을 치매 예방 체조를 하겠습니다.
부회장님과 같이 함께 부부예요, 부부.
함께 따라서 해주세요.
<laughs> 자, 이렇게 돌리면서 기분 좋게 웃어요. 시작! 기분 좋게 웃어요. 기분 좋게 웃어요. 사랑하는 얼굴로 유쾌하게, 유쾌하게 웃어요. 자, 2절. 기분 좋게 웃어요. 기분 좋게 웃어요. 사랑하는 얼굴로 하트. 상쾌하게 웃어요. 시작! 기분 좋게 웃어요. 기분 좋게 웃어요. 사랑하는 얼굴로 통쾌하게, 통쾌하게 웃어요. 큐! 시작! 와! 아니, 잘했어요. 여보, 사랑해요. 안아주세요. I love you.
함께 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날마다 평생 동안 함께해요. 좋아요, 구독하시면 평생토록 행복하고 건강합니다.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웃음 치료 운동 우리 함께해요. 사랑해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평생토록 화이팅 하세요. 사랑해요.